박근혜는 즉각 퇴진하라! 새누리당 즉각 해체하라! 새누리당은 즉각 해체하라! 예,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달 됐습니다. 처음에 3만이 모였고 190만, 200만에 이르는 시민이 광장에 모였습니다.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광장의 목소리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3차 담화문을 접하고 더 이상 우리는 모욕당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박근혜 즉각 퇴진과 구속을 요구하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광장의 목소리는 200만에 이르렀고 특검을 불러왔고 국회의 탄핵 논의를 불러왔고 새누리당의 분열을 불러왔고 이제 승리만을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의 길은 항상 항상 가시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발짝 한 발자국 더 앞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11월 26일 날 200만 명의 국민들이 민심이 촛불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촛불이 아니라 횃불이고 들불입니다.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단순한 투쟁의 항쟁을 넘어서 위대한 저는 항쟁의 역사를 쓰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혹시나 하고 기대했던 국민들이 있었을 겁니다. 11월 26일 날 가장 큰 규모의 우리의 투쟁 물결을 보면서 뭔가 나오겠지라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국민들을 기망하고 우롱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검찰 조사도 세 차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탄핵을 앞두고 또 이렇게 국면을 분열시키고 촛불을 끄려는 그러한 의도임을 우리 명확하게 봤습니다. 시기가 맞아서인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예정했었던 민주노총의 30일 총파업이 29일 날 담화 이후에 매우 적절한 시기였다고 판단합니다. 언론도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박근혜가 마지막 가는 길목을 우린 투쟁으로 또 국민 불복종 행동의 날로 이미 어제 시작을 했습니다. 따라서 더 국민의 분노만 불러왔다는 12월 29일 담화는 일고의 가치도 없는 것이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오늘 아침에 나왔던 새누리당의 일사불란한 친박 비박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협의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는 바로 심판하고 탄핵하고 구속시키고 그렇게 할 대상임을 명확히 하는 것이 오늘 이 자리의 목적인 것 같습니다.
참으로 염치 없는 정권이다. 오늘 새누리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4월 퇴진과 6월 대선이라는 당론을 만장일치로 채택했다고 한다. 범죄자 박근혜에게 명예로운 퇴진이란 있을 수 없으며 질서 있는 사퇴도 필요하지 않다. 박근혜 최순실 일당의 거수기 역할에 충실했고 지금도 박근혜 지키기에 여념이 없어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새누리당을 강력하게 규탄한다.
피해자 박근혜의 담화에 화난 시민들 12월 3일 모두 모입시다. 피의자 박근혜는 11월 29일 담화문을 통해 즉각 퇴진을 요구한 시민들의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사회 전체를 뒤흔든 범죄 피의자가 국회에 안정되게 정권을 이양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라는 뻔뻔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은 크게 분노합니다. 우리는 박근혜가 안정적으로 임기를 마치는 것에 반대합니다. 우리는 즉각 퇴진을 요구합니다. 피의자 박근혜가 공적인 사업일 뿐이라고 주장한 수많은 정책으로 인해 민주주의는 훼손되었고 재벌들은 특권을 누렸습니다. 시민들은 비정규직으로 일하게 되었고 병원과 철도의 공공성이 훼손되었고 젊은이들은 미래를 잃었습니다. 역사는 왜곡되었고 공동체는 파괴되었습니다. 피의자 박근혜는 반드시 구속되고 처벌받아야 합니다.
박근혜는 즉각 퇴진하라! 박근혜는 즉각 퇴진하라! 범죄자 박근혜는 즉각 퇴진하라! 범죄자 박근혜는 즉각 퇴진하라! 명예퇴진 필요 없다. 새누리당 해체하라! 새누리당 해체하라! 새누리당 해체하라!